시작. 안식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리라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주의 영으로 이 자리에 오시고 직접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무덤이 있기 때문에 가서 경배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바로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있습니다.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불교를 세운 석가모니는 스물아홉 살 때 출가해서 오십 년간 가르치다가 팔십 세 때 기원전 오백사십사 년도에 인도의 길가에 있는 두 그루의 나무 사이에서 자기 제자인 아난다가 지켜보는 가운데 숨을, 숨을 거두었어요. 마지막 말이 이겁니다. 누구도 아무도 추, 추종하지 말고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라. 이렇게 하고 죽었어요. 그리고 석가의 유해가 시신이 화장됐는데 화장된 터 위에, 터 위에는 지금 석가모니를 기념한 높이 한 사십육 미터의 탑이 우뚝 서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사람들이 거기를 참배하죠. 공자도 칠십이 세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사백칠십구 년도에 많은 제자들 앞에서 나는 죽음을 극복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삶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의 무덤이 고향인 산동성 취후에 있는데 그 옆에 오백 평이 넘는 넓은 사당이 있어요. 거기다가 사당을 짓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또 찾아와서 참배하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호메트도 동굴에서 명상하다가 자칭 알라신의 계시를 받아서 이슬람교를 만들었는데, 이분은 기원 후 육백삼십이 년에 육십이 세의 나이로 건강이 악화되어서 부인인 아이샤가 지켜보는 가운데 쓸쓸히 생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마호메트의 무덤이 있는 곳이 지금 아, 사우디아라비아의 메디나인데, 거기는 이슬람 성도들의 가장 그 큰 성지예요. 그래서 평생 한 번은 꼭 가야 됩니다. 그래서 매년마다 수백만 명이 가서 거기서 절하고 그렇게 해요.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은 무덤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만 무덤이 없어요. 왜 무덤이 없습니까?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죄에 대한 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다 대신 십자가에서 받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기독교는 죽은 자를 숭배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다른 종교는 무덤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을 자랑, 부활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을 자랑합니다. 그 예수님을 항상 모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빌라도는 이 기원 후 이십육 년부터 삼십육 년 그때 이스라엘 식민지에 보낸 로마 총독이었습니다. 그가 재임 시에 예수라는 청년이 십자가형을 받고 죽었어요. 근데 그 사건이 있은 후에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너무 두려워가지고 자기도 죽을 것 같아서 두려워서 문에 밖에도 못 나오고 그렇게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며칠 있다가 그렇게 두려워 떨던 제자들이 갑자기 돌변했어요. 그 얼굴에 환희와 기쁨이 넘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 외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이 예수는 단순한 사람이 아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분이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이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이렇게 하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한 번 더 말하면 죽여버리겠다. 그렇게 말해도 계속 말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자기들이 예수님이 부활한 걸 직접 봤으니까. 보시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는 걸 봤습니다. 이렇게 오백 명 이상이 그렇게 예수님을 목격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들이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 역사성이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자라는, 구세주라는 것을 지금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지금 주일인데, 이 주일날 예수님의 그 부활이 지금 현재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걸 한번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부활하신다는 약속을 지키신 주님은 다른 말씀과 약속도 반드시 지키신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실 때 제자들에게 자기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마가복음 팔 장 십 장 삼십삼 절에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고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 죽은 후에 삼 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팔 장에도 똑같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록만 두 번 있으니까 실제 말한 건 더 자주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렇게 말할 때 그 의미를 잘 정확하게 이해를 못했어요. 이해도 잘 몰랐, 잘 의미도 몰랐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런 걸 본 적이 없으니까 상상할 수도 없었던 거죠. 상상도 안 되니까 믿지도 않았습니다. 믿지 않으니까 믿음이 없으면 뭘 안 합니까? 기대를 안 합니다. 기대를. 아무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냥 낙망하고 낙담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먼저 목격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이 부활한 걸 내가 목격했다 이렇게 말을 해도 믿지를 않습니다. 왜? 처음부터 그건 생각을 아예 못했으니까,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약속했지만 그건 가능하지가 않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 믿지를 못했어요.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봤는데 이 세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 또 야고보 어머니 마리아, 그 살로메가 <clears throat> 예, 그 일요일 새벽에 예수님 무덤으로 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사람의 시체를 땅에 묻는 게 아니라 이 바위를 파가지고 바위를 판 다음에 거기다가 시체를 넣어요. 그리고 앞에다 큰 돌을 이렇게 세워놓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벌써 그 돌이, 큰 돌이 이렇게 옆에 부러져 있고 들어가니까 어떤 흰 옷 입은 청년이 서 있습니다. 그 청년은 천사죠. 천사가 막 날개 달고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조금 다른 형태로 이렇게 오는 거죠. 오셔가지고 그 천, 천사가 하는 말이 예수께서 이미 살아나셨고 이미 다른 곳에 가셨다. 그때 여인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믿은 게 아니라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막 제자들에게 가가지고 막 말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십일 절에 보니까 믿지 않았더라. 그리고 또 시골에 내려가던 두 제자가 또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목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자들 가가지고 우리가 예수님 만났다. 그렇게 해도 그들도 믿지를 않았습니다. 십삼 절에 되어 있죠. 이 사람들이 믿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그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비로소 이 제자들은 믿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부활이라는 사건은 믿기 힘든 사건입니다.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았던 말씀인데 성취됐어요. 도저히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약속이었는데 이루어졌습니다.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았던, 일어날 것 같지 않았던 이 부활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졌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른 약속들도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질까? 어떻게 약속이 이루어질까? 이렇게 생각하는 약속들이 있어요. 말씀들이 있는데 부활이, 제자들이 한 명도 믿지 않았던 그 부활이 이루어졌다면 그 약속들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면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약속하고 약속을 지키고 싶어도 능력이 없어서 못 지킬 때가 많습니다. 톨스토이가 언젠가 여행을 갔는데 어떤 여관에 머물러서 하룻밤 자고 아침에 가려고 그러는데 그 집에 딸이 병들어 있었어요. 병든 딸이 톨스토이가 갖고 있는 그 빨간 가방을 엄마한테 저 가방 갖고 싶다고 막 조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지금은 줄 수가 없습니다. 왜? 여행, 여행에 필요한 짐들이 거기 꽉 차있기 때문에. 그래서 톨스토이가 그 딸한테 가가지고 조금만 기다리라. 내가 여행을 갔다 와서 돌아오는 길에 이 가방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이제 실제로 며칠 있다가 여행을 마치고 그 여관에 갔어요. 주려고 보니까 그, 주, 주, 그 여관 주인이 하는 말이 그날 밤에 제 딸이 하늘나라 갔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서 그 어린 소녀의 그 무덤에 가서 그 빨간 가방을 앞에 두고 그 비석을 하나 세워줬어요. 그 비석에 뭐라고 적었냐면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랑을 연기하지 말라. 이렇게 적어놨다고 합니다. 이 지금 톨스토이는 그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지키려고 했는데 이 딸이 살지 죽을지도 몰랐고 그 아는 능력이 없었죠. 그리고 죽으면 언제 그, 그, 이 사건이 일어날지 몰랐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신 약속을 다 지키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하신 많은 약속들이 있어요. 그 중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한 대로 됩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 안, 들, 안 듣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는데 그 자기 느낌이고 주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기도를 들으십니다. 또 예수님은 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마지막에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맨 마지막 한 말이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항상 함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서는 에스겔서라는 게 구약에 있는데 이 에스겔서는 이 사십팔 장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에스겔서 사십팔 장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 구절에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 등장합니다. 그 이름이 뭐냐면 여호와 삼마라는 이름이에요. 여호와 삼마가 무슨 뜻입니까? 네. 거기 계시는 하나님, 거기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런 뜻인데 이 삼마라는 단어가 거기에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거기에. 거기에라는 말인데 거기가 어떤 곳입니까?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 거기라는 것은 내가 있는 모든 곳, 내가 있는 모든 곳, 바로 거기가 거기입니다. 내가 있는 모든 곳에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계시고 바로 내가 있는 모든 곳, 바로 거기에 하나님 함께 하셔서 지금도 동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이 에스겔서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삼십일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는 우리와 함께 한 것 같지 않게 느껴지는 하나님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극심한 우상숭배와 또 극심한 도덕적 타락 때문에, 영적 타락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 제국에 망하게 하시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 것 같다 이렇게 느꼈어요. 근데 삼십삼 장부터는 급격히 그 분위기가 다, 바, 바뀌어집니다. 삼십삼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 정결케 하시고 이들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내가 만들고 만들어내고야 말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에스겔서 맨 마지막에 하나님 하신 말씀이 내 자기 이름을 말씀하세요. 여호와 삼마, 나는 거기에 함께 있는 하나님이다. 너희들이 어디에 있든지 거기에 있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느끼든지 안 느끼든지 하나님이 항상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뭐 하나님이 삼십이 장까지는 함께하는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느꼈지만 그건 자기 느낌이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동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지만 언제 더 깊이 우리 더 친밀히 함께 하시느냐. 오늘 우리가 십육 장 쭉 읽었는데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는데 바로 이 복음 전파하는 그 자리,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과 더 깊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이 들어도 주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재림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셨는데 사람이 재판받을 때 가장 정신이 또렷하지 않습니까? 근데 재판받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자기를 막 이렇게 고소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그 주보에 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아, 지금 예수님 막 이렇게 왜 그렇게 하냐고 막 따지고 있는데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엎친 데 덮쳤습니다. 안 그래도 막 예수님을 그러는데 근데 왜 이렇게 말씀하셨냐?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날 거니까 예수님 재림하실 것입니다. 부활할 거라고 제자들에게 말했을 때 제자들은 믿지 않았어요. 그런 일이 어떻게 있겠느냐. 그런데 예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재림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사실 이게 잘 믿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저 믿어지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그날이 올 것입니다. 예수님은 곧 이 땅에 재림하십니다. 오셔서 이 땅에 천년왕국을 건설하시고 자기에게 충성한 사람, 충성된 사람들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그날을 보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또 두 번째로 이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느냐, 그 의미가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나도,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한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 부활이라는 것은 뭐 그냥 사람이 의학적으로 죽었다가 다시 사는 게 아닙니다. 죽었다가 그 몸이 아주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가지고 영원토록 사는 거예요. 죽었다가 산 사람들 많지만 그 사람 또 죽거든요. 그런데 아, 이 부활이라는 것은 완전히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서 영원토록 살게 되는 거죠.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텐데 재림할 때 생기는 현상이 뭐냐면 우리 모든 살아있는 사람과 죽어있는 사람이 새롭게 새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이미 죽은 사람은 하늘나라에 있는 영혼과 땅에 있는 몸이 신령한 몸으로 바뀐 몸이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살게 되는 거고, 또 살아있는 사람도 몸이 완전히 영원한 몸으로 바뀌어서 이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부활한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 몸으로 영원토록 산다고 이렇게 아주 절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나 가장 아름다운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는 그렇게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활하신 것은 앞으로 있게 될 그런 부활에 대한 첫 시범 케이스입니다. 부활하면 어떤 식으로 부활할 것인지 그것을 예수님이 시범 케이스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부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첫 시범 케이스를 성경에서는 첫 열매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첫 열매, 첫 시범 케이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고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않을 것으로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여러분들은 완전히 신령한 몸으로 몸이 바뀌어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입니다. 이걸 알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렇게 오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앞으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또 우리가 부활할 걸 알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열심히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제 말엽에 어떤 함경도 나남이라는 도시에 어떤 한 여자 거지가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여기저기서 밥을 막 빌어먹고 또 아이들이 막 돌을 던지며 놀려도 실실 웃기만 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사람들이 그 여자를 그냥 정신 나간 여자로 거지로 봤습니다. 근데 일본이 패망하고 소련군이 그 북한에 진주했는데 그때 그 여자가 소련군 장교의 군복을 입고 사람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거지가 아니라 소련군이 그 도시의 상황을 정탐하기 위해서 간첩으로 파견한 소련군 장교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 거지로 행세하면서 이 취, 취합한 정보를 바탕으로 그 도시들의 지주들과 또 관리들을 잡아들여서 인민재판에 회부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통치를 했어요.
이 소련군 여자 장교는 아주 그 많은 수치를 당하고 조롱을 당했지만 앞으로 곧 소련 나라가, 이 소련군이 이 땅에 올 것이다. 소련 나라가 거슬릴 것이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그 많은 고통과 조롱을 다 참아냈던 것입니다. 우리도 조금 있으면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은 다 없어지고 그 나라가 올 것입니다. 그 나라를 우리가 보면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님의 일에 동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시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부활의 시간을 우리가 생각할 것은 부활시키신 하나님의 능력은 성도들에게 tipping point를 주신다. 예, tipping point를 주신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tipping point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이 말콤 글래스웰이라는 사람이 쓴 그런 똑같은 제목의 책이 있는데 그 책 때문에 이 말이 좀 잘 알려지게 됐죠. 이 tipping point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급격한 변화 시점을 말합니다. 급격한 변화 시점. 좋게 갑자기 변화되는 거예요. 작은 변화들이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쌓여서 쌓이고 쌓여가지고 어떤 이제는 조그만 변화를 줘도 갑자기 일어나서 큰 영향을 초래하는 상태가 된 시점을 tipping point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갑자기 뒤집히는 거죠. 갑자기 폭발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지금까지 조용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확 바뀌어져 뒤집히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런 걸 tipping point라고 그러는데 이런 일들이 기업 현장이나 또는 사회 현장, 일상 살면서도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물건이 잘 안 팔리다가 갑자기 확 갑자기 잘 팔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디어가 잠잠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유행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사회 현상에 상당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물도 구십구 도까지는 이렇게 안 끓다가 조금 더 열을 탁 가하면 백 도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물이 확 끓기 시작해요. 이게 이제 tipping point가 된 거죠. 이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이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자기가 쓰는 도구들에게 이런 tipping point를 주실 때가 많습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면 요셉이 대표적인데 요셉이 형님들한테 밉보여가지고 외국에, 외국의 노예로 팔리고 그 다음에 거기서 십삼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몇 년은 집주인 마님에게 잘못 보여가지고 성폭행 미수범으로 몰려서 감옥 생활을 했어요. 도저히 이렇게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근데 이 요셉은 어떤 환경이 자기에게 주어지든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어느 시점에, 십삼 년, 어느, 십삼 년 어느 시점에 하나님께서 그를 갑자기 이집트의 국무총무로, 국무총리로 세우셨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갑자기 요셉의 삶은 다 어둠이었잖아요. 어둠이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에게 갑작스러운 변화의 시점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시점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가장 잘 표현된 것이 어디냐면 이 부활 사건이에요. 부활할 때 하나님 능력이 가장 크게 발휘가 됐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 바울이 그래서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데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또한 믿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 발휘하셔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그 거대한 능력, 이 거대한 능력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도저히 희망이 없어 보이는 것 같은 것, 또 죽어 있는 것 같은 것, 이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급격한 변화를 가져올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변화의 시점, 그런 시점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부활시키신 능력이 있느냐 하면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을 보니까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믿는 자에게 그런 능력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에도 그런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기도 응답에도. 아, 아, 남아프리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영적 부흥을 주도했던 앤드류 머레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양이 다 찼다고 판단하실 때까지 쌓아야 하는 때가 많다. 그리고 나면 응답이 온다. 마지막 추수를 위해서는 수만 개의 씨앗을 뿌려야 하듯이 바라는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기도를 반복적으로 끈기 있게 드려야 한다. 진정한 믿음은 결코 좌절할 수 없다. 마치 강물이 모이고 모여서 마침내 충만한 힘이 폭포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진정한 믿음도 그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축적되어야만 한다. 그래서 기도도 이렇게 양이 찰 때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느 순간에 딱 양이 차면 갑자기 응답이 오고 갑자기 폭발적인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일들을, 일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시골에 살았는데 시골에 있으면서 늘 이렇게 좀 신기하게 생각했던 게 겨울 되면 나뭇잎이 다 떨어져요. 다 떨어지고 아주 찬 바람이 불고, 그러면은 이 나무가 아주 나무가 시커멓잖아요. 나무가 시커멓고 완전 죽은 것 같아요. 아, 죽은 것 같은데, 근데 삼월, 사월 되면 갑자기 거기서 조그마한 싹이 나고 거기 막 이파리가 맺히고 나중에 이파리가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저희 집 앞에 감나무가 있었는데 감나무에는 보면 감나무가 감이 막 주렁주렁 열리고, 저는 매 봄 될 때마다 좀 신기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죽은 것 같은 게 저렇게 살아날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왜 죽은 것 같은 그 나무가 살아났냐 하면 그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죽지 않은 거죠. 죽은 것 같은데 죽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때가 되니까 그 생명이 꿈틀거려서 생명을 키워낸 거예요. 우리 속에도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력이 우리 속에 꿈틀거리고 있어요. 꿈틀거리고 있기 때문에 어떨 때는 우리 영혼이 침체된 것 같지만 갑자기 생명력이 활동해서 다시 살아나고 소생되고 그런 역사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것 같은 그런 환경 어떤 게 있는데 그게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시 살아나고 다시 소생되는 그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계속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때를 주시는 것입니다. 총명보다 꾸준함이 더 낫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총명해도 꾸준한 사람을 당할 수가 없어요. 꾸준하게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갑자기 변화시키는 그런 시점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무덤에 금요일 날 묻히셨는데 토요일은 무덤에 있었어요. 무덤에 있다가 일요일 날 부활하셨는데 무덤에 있는 기간은 바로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은 삼 일 동안 있었습니다. 삼 일. 삼 일만 기다리면 되는 것이죠. 그 삼 일 동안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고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실 때 하나님께서 갑작스런 변화의 때, 응답의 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